지 잘난 맛에 사는 이 여성에게 난데없이 한 남성이 껄떡댑니다. 이 남자의 정체는 임시 결혼 상담원이라는 뭔 이상한 보이스피싱 같은 놈이었죠.
仮婚って 何ですか？
알고 보니 이 남자는 아직 결혼을 못한 여성에게 임시 결혼 체험이라는 뭔 희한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보이스피싱보다 더한 놈이었네요.
結 婚したいけど男性と一緒に生活 する自信がない。弊社が提案するふつかかん限 定の結婚の容姿、 年齢、職業などさまざまなタイプ の仮旦那をご用意いたします。
이틀 동안 다양한 남성과 결혼 체험을 할 수 있다는 꼬드김에 결국 넘어가 버린 그녀.
ふつかかんお客様の旦那として本物さながらの結婚生活をご提供いたします。
つまり結婚生活を疑似体験できるってことですか？
はい。エコノミークラスは初回無料にてご案内できます。ご検討いただければ幸いです。
다음날 그녀는 이 회사를 직접 방문하게 되고 무료 체험판인 이코노미 서비스를 신청하게 됩니다.
とりあえずエコノミー試してみようかなと。
かしこまりました。
그렇게 임시 결혼 체험을 하게 될 남자들의 사진을 본 그녀는 아무리 무료라지만 이게 대체 뭔 짓거리인지 기도 안 차는 표정을 짓습니다. 이 정도면 그냥 체험을 포기할 만도 한데 그녀는 그나마 상태가 좋은 한 남자를 선택하게 됩니다.
ご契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다음날 결혼 체험을 하기 위해서 사진 속 남자의 집으로 향하는 그녀.
ここだ。
뭔가 미심쩍은 그녀 앞에 사진 속 남성이 문을 확 열어 제낍니다.
おかえり、なるみ。
はじめまして。あ、あの、森田成美と申します。
처음 본 여성에게 자기라고 구닥다리 썩은 멘트를 날리는 넉살 좋은 이 남자.
自分の家なん だからそんなに 遠慮しないで。ね、ほら、入って。
과연 그녀의 임시 결혼 체험은 어떻게 될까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아리따운 그녀의 말도 안 되는 결혼 생활을 아주 빠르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